열번 키면 한두번 올라오더라고. <laughs> 네. 어, 확인을 해봐야 돼요. 되, 되는지 안 되는지. 네. 아니, 된, 방송 방송이 거, 켜져 거, 있어도 올라오지를 않아. 켜져 아, 음, 있는데, 예. 녹화가 안 된다는 얘기에요? 아, 네, 그쵸. 떠야 되는데, 어. 게임했다고 그게 안떠안 안 되더라고. 없더라고. 라이브만 되고. 그럼 돼요, 지금. 밖에 무이거부터 응. okay, okay. 아, 아, 하세요. 어. 버 네, 2. 네. <that obvious> <awia> <Number two. IEL> Yeah, uh, I still don't see the connection here. Because you've lost your passion, Cody! The passion that lights the path to your purpose life. Passion, path, purpose, passion, you know, huh? Uh, no. Maybe he's talking about you wanting to be a gardener. Good man. Tell him, tell him. Well, we partly moved here because you wanted to build your own garden. And then you just let it go. <laughs> 아, 한 시간이면 아니, 그니면그라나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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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쪽 지가 쪽 지를 두 장만 찾 으면 끝날 까요？나 는또 이걸 이름... 그... 네. 알아내 야 돼？그 소리 아 니라 뭐 다른 거여 <목소리> 네, 그러니까, 이쪽 지를 찾 고, 난또있을것같 아. 뭐야 또 이거 야, <laughs> <축소가 나와. 웃음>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건 자르는 거네. 내가 뭐으면 갇혀 버리나 아네? 그래 나도 다네 그러네. 뭐야, 이거? 아, 씨. 음악 하고 있는 거 저렇게. 뛰는건 없어. <laughs> 요, 요거다. 요거 밑에, 밑에. 이거, 뭐야 이거, 요거다요 이거, 밑에 요거 이거. 이거, 이거. 그림 이거. 이거, 이 물을 줘서 네? 물을 줬더니 이게 나왔어. 이건 뭐야? 뭐 해봐요. 거기 떠 있잖아. 위로 올리니까 엉덩이 엉덩이로 찍는 거래. 그냥 엉덩이로 찍는 거예요. 찍어봐요. 이거 저는 안떠 있어요. 안떠 있어요? 네. 아, 안만 됩니까? 응. 올라가서 쫄로 네, 가야 되는 거 봐. 그거는, 그건 아무것도 안 돼요, 안 돼. 뭐 걸어줘. 나, 내가 갈수 있게. 아, 저건 덥다. 이렇게 하면은, 그지 내가 이제, 그, 저, 주황색, 저, 탁자 위에 있는 거, 뭐, 밟고, 밟으면, 팅, 팅이라고. 그죠? 아, 그냥, 그냥. 응. To my greenhouse. Ooh, it looks terrible. Yeah, that is what happens when you abandon your passion. It gets infected. Infected. That purple stuff is everywhere, and it... it keeps spreading unless you stop it. So, Cody, will you nurture your passion, or will you slowly let it die? No, May. Let's take this purple stuff out. Let's do it. I'm enough. You 뭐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조준 발사가 있는데? 어, 씨, 다데 야. 야 <laughs> 다 죽여버려 온다 온다 나도 싸우는 건가? 아 나도 싸우는 거네 싸워서요? 응어 네. 뭐야 맞아요 내가 쏘는 거? 맞아요 맞아. 됐어 됐어 끝났어 이건 뭐야? <몇> 아 이건 되게 힘들겠다 <몇> <뭐야>? <몇> 아 계속 늘어나네. 얼로 응. 가는 되는거야아 이거 이쪽이 아닌 건데? 어? 응. 이거 이거 이쪽이에요. 뭘쏠수 있지 않아? 아. 어? 르기입 기르기가 있고 여기가 저거 제거 보세요. 여기 네. 이렇게 막혀 있거든. 없는데. 네. 일로 못 와요 일로. 아이 줄어드는구나. 안대로 드는 줄어드네. 어디로 갈까요? 일로 일로 저제 쪽으로. 아직 여기 이쪽에 이쪽에? 아니 아니 끝에. 에이? 끝에 끝에. 제걸 보시라니까 여기가 막혀있잖아 이걸 뚫어줘야 될것 같아. 그걸로 못 뚫나? 어. 이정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했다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여기를 정말 이거 타 와요. 그걸 타서 그걸 싸보세요. <laughs> 안, 안, 안 싸죠? 그러면은 아, 이거밖에 없어. 이걸로 뭘 하는 건데. 저 오른쪽으로 나가는 거아것 같아. 막대 있는 거. 저 오른쪽으로 나가는 거같데응 음, 가봐요. 필하는 거고. 어 저기 있다. 나, 나. 아니네. 날 타고 올수 있잖아 날. 못 나, 타. 줄기 줄기 못하, 못하. 아, 못 타요? 못타못 타. 아못탄네아 알았다. 뭐? 아아아아 뭐... 아, 아. 그걸 못하면은 짜고 짜부 <laughs> 맞아요, 맞아맞 맞아. 어어어, 로 가세요, 그렇게. 응렵네 아, 끝까지? 끝까지 가야돼 됐어요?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되게 어려워. 근데 나는, 아, 그다음 주님이 일로 와서 저쪽에서 뭘 해가지고 아까 그쪽 막혀있는 길을 뚫어주는 거네. 그래, 내가 갈수 있네. 그죠? 고마워. 어, 어, 잠깐만. 맞쪽으로 참... 뚫어줘야지. 열렸... 이거 이게 열렸는데. 있는... 그게 아닌데. 어, 옆에가 열렸는데. 어, 아, 여기서 내가 또 한번 걸로뚫려고어야 되나 보다. 풀어 가야 되나 보다. 그죠 아, 나한테 와서 아니야, 아니, 여기 구멍으로. 어, 가는 거 같은데. 괜찮아요 잡아봐서 가자, 가자. 가자. 뒤로 가서 딱구로그러 게. 뭐 그래서? 어떻게 했어? 있다고, 있다고 타면 되잖아. 그래서 그거 타고, 어, 그쪽을뭐 뛰나? 쪘어. 뛰잖아. 응. 넘어와봐요. 그래서 그거. 내가 하는 건가? 안다른데무상못와요저 그그 뒤에 코스 뭐요 노란 코스? 그냥 잡는 거야, 이건. 어 어, 어. 어, 이거 뚫렸네. 어, 이 <놀네> 여기. 네, 뚫렸네. 뚫렸네. 아, 이거 시간 엄청 걸리겠는데. 이거 일일이 이거 다 물주고. 아이 우리 자야. 왜? 우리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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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그죠 왔어요 나 <laughs> 어떻게 하는건데? 어 뭐야 나 밑에 빠졌어 아 뭐야 갑자기 내가 빠... 어, 잘못했나봐 <laughs> 아 여기 이거, 이거 하는건데 음올수 있네 눌려야지 놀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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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지놀지 놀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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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라거 놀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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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hear that? Yes. Did you see that? Yes. What was it? I don't know. That looks pretty angry, man. Yes, it does. Time to whack some weeds, Cody. one Oh! Wang. Oh, 잡으세요. 이걸 내가 이렇게 하고 아 필름이 잡고 안돼 됐어, 됐어 아이씨 뭐야 아이씨 뭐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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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놀람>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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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자, 됐어, 됐이 어? 아, 씨, 죽었다, 씨. 가봤는데, 다아어 자, 잡았어, 잡았어. 응? 아이씨 잡았어? 어 i s ça? Tu 죽 o i s 아어 u t le m o n 자 e Ava, a v 어? a v 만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나 죽었다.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씨 도움 안 해. 어, 나 죽었어. 아, 뭐예요? 위치 테이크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세요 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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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어, 그거, 방 보세요. 공방 있으면 갈게요. 알겠어요. 예? 알겠어. 응. 자 공방 들어갈 거예요, 지금? 아니, 뭐고요? 킴님, 팀님, 킴님도 있잖아. 킴님? 킴님 방에 있잖아 잡어, 잡어, 잡어. 힘났다. 아. <laughs> <laughs> 큰님만 없다고? 응스이큰님스이 음. <목소리> 그 마우스, 아니 아무것도 안하고마우데계 마우스, 어? 이이거 아, 큰님 이니야 나야 나발음이 아니야 계이 뭐야, 거기다. 여기. 여기. 어. 여기. 내가 오케 여기. 거기무기가기그런그런데 이거는 여 t <laughs> 어허허허허허허허허 조이 환타가 샤베트가 돼버려 환타가? 그거 슬러시? 네. 시원하게 맛있겠네 아, 단걸안먹안 먹을라 안 그러면 나도 자꾸 이렇게 사와도 우리 집엔 단거 천진데 안 사는 안 아유, 사는데 아유, 아버지가 사와서 찾아가 넘으니까 안 이제 그래 보니까 먹어주네. 근데 당도 어느 정도 먹어줘야 돼. 저혈당쇼코요저그당 그저. 와요. 그그 <laughs> 그저. 그이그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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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 그저. 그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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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저. <laughs> <미치, 미치. 웃음> 뭐, 뭐 <laughs> 그그 <그냥 얼굴 많이? 웃음> 어. <laughs> 음. 못뭐는넌같야 뭐야, 넌다 어? 어? 뭐야, 넌뭐메넌지 온거 뭐니야넌세요 땡기. 탕탕하지? 탕탕하지? 저유튜 왕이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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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laughs> 아니, 이상하게 방편밖에 안 맞아. 겨겨겨어먹가지 당겨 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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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겨 땡겨, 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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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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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얼마? 어? 어 다시 한번만 어 참가했다 연준님오셨네계세요아어어 뭐, 네, 어딨어 뭐야 뭐야 쟤왜 피가 네, 네. 피가 왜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니 죽었는데 또나온거또나온거 에이 아유 안녕하세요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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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안녕하세요 갑시다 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니 네? 한번 해주세요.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빠 좀 땡겨봐. 왜 겜도 너무 많아. <laughs> 넘어갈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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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너무 가까이지. 왔으니까 다섯 명이니까. 아, 얘네 아주 온다. 계속 온다날 때리려고 걔네들이 아니, 연준 님도 오셨는데 파워 넘어가냐고. 어 가야죠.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연준 님안 왔으면 좀 했는데. 연준 님이 오셨기 때문에. 넘어가. 넘어 갑시다. 이거 ㅋ ㅋ 그냥.